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우리 함께 손가락을 들고 인사해 볼까요? 샬롬, 샬롬. 오늘도 자리에서 일어나서 힘차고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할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권세를 받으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언제나 함께 하시네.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가라 가라 모든 사람에게 소망 소망을 전하라. 가라 가라 예수님 능력으로 생명 생명을 전하라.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을 저희에게 주시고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란 주제로 비비에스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말씀을 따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모아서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팔월의 새로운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말씀을 암송하기 전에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한 번 더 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함께 말씀 암송하겠습니다.
조이 챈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조이 첸트.
우리 이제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함께 구호를 외치고 말씀을 들어볼까요? 구호 준비! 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와, 아름다운 꽃밭이에요. 이 꽃밭에 있는 꽃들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이 꽃은 어떻게 생겼나요? 보이는 그대로 말해주세요. 그래요. 빨간색이고 꽃잎이 꼭 하트 모양 같아요. 이 꽃은 어떻게 생겼나요? 그래요. 노란색이고 잎이 아주 크고 키도 정말 커요. 그러면 이 꽃은 어떻게 생겼나요? 파란색이고 꽃잎이 아주 작은 대신에 한 줄기의 꽃이 많이 피어나고 있어요. 정말 멋진 꽃이네요. 어? 아름다운 꽃밭에 무엇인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무엇이 날아다니나요? 그래요. 하얀 나비와 주황나비가 훨훨 날아다녀요. 친구들 모두 여러 가지 꽃과 나비를 자세히 보고 어떤 색깔인지 어떤 모양인지 잘 말해주었어요. 우리는 우리가 본 그대로, 우리가 들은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그대로 누군가에게 전해줄 수 있어요. 거짓을 말하지 않고 사실 그대로 전할 때 다른 사람들도 우리가 보고 듣고 아는 것을 같이 알 수 있어요. 이처럼 무엇인가를 사실 그대로 전하는 사람을 증인이라고 해요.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사람은 모두 증인으로 살아야, 살아야 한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사실대로 전해야 하는 걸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누군가 우리에게 명령한 것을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전하라는 말씀이에요. 누구의 명령을 그대로 전해야 할까요? 우리가 무엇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하는지 생각하며 전도사님을 따라해 보세요. 증인의 삶을 살아요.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증인의 삶을 살아요. 창조주이신 예수님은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많은 일을 하셨지요. 예수님은 병든 사람을 고치셨을 뿐 아니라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셨어요. 또 폭풍이 일어 제자들이 두려워할 때 폭풍을 꾸짖어 잠잠하게 하셨어요. 창조주 예수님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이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며 믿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구원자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지 삼 일이 지났어요. 예수님의 무덤에 누군가 찾아왔어요. 바로 예수님을 따랐던 여인들이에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예수님의 무덤이 열려 있어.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이 열려있는 곳을 보고 깜짝 놀라 무덤 속을 살펴보았어요. 그러나 무덤 속은 텅 비어 있었지요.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했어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여인들은 천사가 전해준 소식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빨리 달려갔어요. 그런데 가는 도중에 여인들 앞에 누군가 나타났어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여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말하여라.
여인들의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산으로 갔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명령이었어요. 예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 두 손을 귀에 대고 잘 들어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은 말씀을 마치신 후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친구들, 예수님은 온 세상과 나를 창조하신 창조주세요. 그리고 죄인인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구원자이시지요. 친구들은 이 사실을 믿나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유일한 소망으로 삼은 사람은 소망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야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증인이 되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모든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예수님의 명령대로 소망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고 싶나요? 그럼 함께 외쳐볼까요? 증인의 삶을 살아요. 우리 다른 말로도 외쳐볼게요. 나는 증인. 예수님을 전해. 나의 소망, 예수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지난 브이비에스 기간 동안 소망 되신 예수님에 대해 배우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에 대해 배우고 이제 증인이 되기로 결심하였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어디에서든지 우리 친구들이 믿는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증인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